1592년 조선은 침략당했다. 왜군의 진격은 거침없었고 나라 전체가 불안에 휩싸였다. 하지만 모두가 절망할 때 바다에서는 달랐다. 그 중심에 한 명의 장군이 있었다. 바로 이순신. 전라 좌수사로 부임하자마자 그는 이미 전쟁을 예감했다. 병사훈련, 군함 정비, 무기 보급 준비는 철저했다. 그리고 전쟁이 시작되자 목포, 당포, 한산도에서 단 한 번의 패배도 없이 전승. 한산도 해전. 그는 학익진이라는 전술로 73척의 왜선을 괴멸시킨다. 학처럼 펼쳐진 진영의 왜군은 빠져나갈 틈도 없었다. 거북선, 세계 최초의 철갑선. 등에는 쇠못, 머리에는 불을 뿜는 용. 거북선은 적에게 공포였고 조선 수군에게는 희망이었다. 하지만 그는 권력의 미움을 샀다. 모함으로 인해 감옥에 갇히고 장군복을 벗은 채 백의종군하게 된다. 그럼에도 그는 싸우러 나섰다. 군인으로서, 나라의 백성으로서. 1597년 수군은 거의 괴멸 상태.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한다. 신에게는 아직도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명량, 울돌목의 빠른 물살을 이용해 12척으로 133척을 막아낸 기적의 전투. 그는 전략으로 싸웠고 결국 바다의 균형을 되돌려 놓았다. 그는 전쟁터 한복판에서도 기록을 남겼다. 난중일기. 오늘 비가 내렸다. 병사들이 고생이 많다. 냉철한 장수이자 따뜻한 인간이었다. 1598년 노량해전 마지막 전투. 그는 전사 직전 싸움이 한창이니 내가 죽었다는 말을 하지 말라. 전투가 끝날 때까지 아무도 그의 죽음을 몰랐다. 그는 그렇게 나라를 위해 목숨을 다한 진정한 영웅으로 남았다. 7년간의 임진왜란, 23전 23승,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다. 이순신, 그 이름은 세계 해전사에 남을 전설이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가 배워야 할 충성과 리더십의 상징이다.